안녕하세요, 종현쌤입니다. 오늘은 홈트레이닝 3일차 가슴이 예뻐지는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준비 시작! 양쪽 무릎을 굽히고 엎드려 주세요. 양팔의 간격은 어깨보다 넓게입니다. 자, 이 상태로 내려가면서 호흡 들이마시고 올라오면서 호흡을 뱉기예요. 가슴에 힘주고 천천히 내려가 보고 가슴에 힘주고 올라오기. 자, 힘드신 분은 끝까지 내려가고 그대로 올라와 주세요. 후. 자, 천천히 호흡 들이마시고 그대로 힘주고 올라오고 후. 들이마시고 후. 가슴에 힘을 주면서 가슴을 펴듯이 내려갔다가 가슴을 모아주면서 올라오고 들이마시고 후. 힘드신 분은 끝까지 내려가지고 다시 올라오고 힘주고 끝까지 내려가지고 올라오고. 잘하셨습니다. 자, 가슴 스트레칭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슴을 펴주고 늘려주고 가슴을 펴고 늘려주고. 자, 이번 동작은 팔 넓게 벌려 팔굽혀기입니다. 똑같이 엎드려 주세요. 그리고 팔의 간격을 더 넓게 한번 해봐 주세요. 자, 마찬가지로 내려갈 때 호흡 들이마시고 올라올 때 호흡을 뱉어주면 됩니다. 이때 가슴 운동은 가슴에 힘을 주고 내려갔다가 가슴에 힘주고 올라오고, 내려갈 때 배가 내려가지 않고 가슴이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천천히 호흡 들이마시고 올라오고 후. 들이마시고 올라오고 후. 가슴에 힘을 빠지지 않도록 끝까지 힘을 주고 후. 천천히 가슴에 힘 주고 빠지지 않도록 후. 천천히 가슴에 힘 주고 올라오기. 잘하셨습니다. 가슴 스트레칭 펴주기. 자, 반복해 주시고, 자, 이번 동작은 덤벨로 하는 덤벨 프레스 동작입니다. 덤벨이 없는 분은 맨손으로 하셔도 됩니다. 다리를 굽혀서 땅에 대고 가슴을 내밀어 주세요. 그리고 팔을 직각으로 해주고 뻗어주기입니다. 마찬가지 내려올 때 호흡 들이마시고 올라오면서 호흡 뱉고 후. 내려갈 때 가슴을 펴주고 올라오면서 가슴을 모아주고, 이때 가슴에 힘이 빠지지 않도록 집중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호흡 들이마시고 호흡 뱉고 후. 또 호흡 들이마시고 호흡 뱉고 후. 내려갈 때 가슴 펴면서 가슴을 내밀면서 호흡 들이마시고 후. 팔의 힘을 빼면서 가슴에 힘을 주세요. 팔의 힘을 빼주고 후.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 동작은 이렇게 스트레칭 했던 비슷한 동작인데요. 덤벨 플라이라는 동작입니다. 다시 누워보고, 자, 누워서 이번에는 팔을 좌우로 펴주는 동작입니다. 펴서 모아주고, 옆으로 팔을 펴주고 모아주면서 후, 가슴 내밀면서 가슴을 늘려주고 후 모으고, 가슴을 펴주고 모아주고 후, 호흡 들이마시고 모아주고 후. 내려갈 때 팔꿈치를 약간 굽혀주시면 팔에 힘이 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후, 호흡 들이마시고 가슴 펴고 가슴 모아주고 후, 호흡 들이마시고 가슴 모아주고 쭉. 이 운동을 잘 하셔야 가슴이 예뻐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 오케이. 자, 잘하셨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운동, 가슴 모아주기. 자, 팔을 딱 붙여서 팔꿈치 닿고 올렸다가 내려주기 동작입니다. 자, 마찬가지 호흡은 자연스럽게 들이마시고 힘주면서 모으면서 가슴이 모아지도록, 가슴 안쪽까지 모아지도록 가슴이 모아지는 운동. 호흡 들이마시고 팔꿈치가 닿을 수 있으면 닿는데 가슴에 힘주면서 모으면서 들이마시고 모으면서 계속 팔을 내렸다가 가슴을 모으면서 다시 팔을 벌렸다가 모으면서 들이마시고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오늘 하신 가슴 운동, 여러분 이 운동도 4세트씩 꼭 해주시고요. 가슴 운동 이걸로 예뻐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4일차는 어깨 운동입니다.